소송이 걸려서 31.33%의 연비, 31.33% 연비를 받으셨죠. dyno에다 올려놓고 받으셨죠. 연비를. 자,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출력 볼까요? 장착 전이 165.73, 장착 후에 161.72, 변경률이 마이너스 2.72. 자, 31.33% 연비를요, dyno 가만히 있는 기계에 올려놓고 연비를 재는 경우는 없습니다. 얼마든지 많이 나오게 할 수 있어요. 저는 60% 이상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. 믿을 수가 없어요. 장착 후 플러스 23.58%에 증가한 것으로 확인되었다. 소음이 23.58%가 증가됐대요. 그런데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엊그제 에코원의 김미라 이사가 전화를 했어요. 통화하고 딱 끊으니까 광고가 오더만요. 근데 여기에 써 있어요. 연비 절감, 매연 절감, 출력 상승, 요소수 절감, 진동, 소음 감소, 친환경 자동차 연구소, 친환경 자동차 연구소.